안녕하세요. 기업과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 박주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제가 저희 비전꿈대학 TV에서 오늘부터 성공 창업 특강을 시작을 합니다. 그동안에 저는 33권 정도의 책을 썼고 정말 IMF 전후에 왕성한 창업 컨설팅, 그 다음에 TV, 라디오 방송, 신문, 매스컴 활동을 왕성하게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책을 33권 넘게 썼는데 그 중에서 창업과 관련된 책들이 한 절반 정도 됩니다. 대표적인 게 청년 사장학, 그 다음에 소자본 창업 바이블, 돈 버는 데는 프랜차이즈 사업이 최고다라고 하는 이런 책들을 썼습니다. 이거 외에도 벤처기업 만들어 코스닥 가기, 실전 상권 분석, 체인사업 당신도 성공할 수 있다, 유망사업 부업 아이템, 이런 많은 책들을 썼습니다. 자, 그러면서 많은 창업자들 컨설팅도 하고 IMF 직후에는 삼성그룹의 outplacement 컨설팅을 하면서 퇴직자들에 대한 창업, 일자리 창출 이런 활동도 왕성하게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제가 느낀 것은 창업 정말 성공보다는 실패가 더 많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하고, 다 실패할 것 같으면 절대 창업하지 말아라라고 하는, 반대로 정말 창업을 절대 하지 말아라. 대신 하려면 철저하게 준비해라. 그리고 했으면 반드시 성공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일종의 캐치프레이즈를 제 나름대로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제목으로 지금 창업 베스트셀러를 지금 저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과 동시에 성공 창업 특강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하는 성공 창업 특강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제목은 절대 창업하지 마라. 하려면 철저하게 준비하라. 했으면 반드시 성공하라 라고 하는 이런 제목 가지고 여러분에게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과목을 첫 번째 강의로 시작한 것은 여러분에게 창업 제대로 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안내자가 되자. 기업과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로서 역할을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첫 번째 강의 테마를 절대 창업하지 마라. 하려면 철저하게 준비하라. 했으면 반드시 반드시 성공하라 라고 하는 이런 제목 가지고 첫 시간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절대 창업하지 마라 라고 하는 이 진정한 의미는 뭐냐? 첫 번째는 여러분 사장이냐 샐러리맨이냐라고 하는 것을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어떤 샐러리맨 체질인 사람은 샐러리맨 체질대로, 또 사장 체질인 사람은 사장 체질대로 살아야지, 사장 역량도 없는 사람들이 사업한다고 뛰어들면 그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심사숙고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 두 번째는 철저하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절대 조급하게 창업하지 말아라. 절대 조급하게 창업하지 말아라. 여러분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 조급하게 창업하지 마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의미는 성공의 확신이 있기 전에는 절대 창업하지 말아라. 철저한 준비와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갖고 창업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절대 창업하지 마라. 두 번째, 창업을 하더라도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간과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창업은 성공보다는 실패가 더 많습니다. 대략적으로 봤을 때 70, 80%가 실패하고 20, 30%가 성공합니다. 그 중에 중간 정도 현상 유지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현실적으로 창업은 성공보다는 실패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도 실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정하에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강구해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취업인데 이 취업은 앞으로 청년뿐만이 아니고 시니어들에게도 계속 일자리가 줄어들 겁니다. 취업이 어려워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측면도 있고 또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점차 모든 부분이 IoT, 인공지능 이런 부분에 의해서 실제 컴퓨터나 기계들이 대신하는 그런 가속도가 붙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일자리는 계속 줄어들 겁니다. 따라서 취업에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전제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안, 두 번째 대안은 창업인데, 창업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성공 확률보다는 실패가 더 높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50대 이후에 실패하면 재기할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취업과 창업의 중간 개념에 있는 그런 개념, 제가 만든 개념입니다. Self employer. 그러니까 취업과 협업 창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내가 샐러리맨이면서도 사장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겠느냐.
그런 개념에서 이런 self employer형의 뭔가 일자리, 평생 일자리를 만든다라고 하면 투자 자본도 최소화할 수도 있고 리스크를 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동참하는 협업하는 사람들이 샐러리맨이면서 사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종업원들하고 갈등도 줄일 수도 있고 노후의 편안함, 여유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self employer형의 어떤 일자리 창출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창업 절대 하지 마라. 세 번째, 우리가 창업 전에 반드시 고려해 봐야 될 그런 사항이 있습니다. 창업 성공 확률보다는 실패 확률이 더 높다. 그런데 나는 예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나도 예외일 수 없다. 나도 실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를 가지고 준비를 철저히 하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또 창업을 했다 하더라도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기까지는 정말 즐거움보다는 고통이 더 많다는 사실도 여러분 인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실패에 대한 대비 철저하게 한 다음에 창업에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창업하려면 철저히 준비해라 라고 하는 그런 부분 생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준비 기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기본부터 점검해라. 첫 번째는 창업 준비 기간을 충분히 가져라. 그러니까 퇴직하기 전에 미리미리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창업에 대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고, 제 개인적으로는 최소한 1년 이상은 창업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직장생활 하는 동안에 수시로 이런 준비, 평생 직업 창출 차원에서 창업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샐러리맨이면서 주말에 주말 주식회사 형태 같은 그런 부분도 좀 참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비전꿈 대학에서 평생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 샐러리맨 주말 주식회사도 한번 설립해 볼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적성 검사를 반드시 받아라. 사업을 할 때 정밀 사업적성 검사, 내가 사업가로서의 적성이 있느냐 없느냐, 어떤 것이 부족하냐라고 하는 걸 체크하고 보완하는 노력을 하면서 사업을 해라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업 아이템 적성 검사입니다. 나와 궁합이 맞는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정밀 적성 검사, 아이템 적성 검사에 대한 그런 안내도 다음 교육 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창업하려면 철저히 준비해라 라고 하는 두 번째, 사업 아이템 선정을 할 때 반드시 포인트를 가져야 될 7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성장 가능성이 높은가, 나의 경험이나 특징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인가, 허가나 인가를 받아야 하는 업종인지, 실패 위험이 적은 업종인지, 또는 고객이 찾아오는 업종인지 찾아가는 업종인지. 예를 들면 영업력이 좀 취약한 사람들은 찾아가는 업종을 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또 투자가 많은 업종이냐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자금은 한정되어 있는데 계속 자금만 투자가 되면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기 전에 자금 때문에 도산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일곱 번째는 지속적인 자금 투입이 필요한지도 점검해 보고 아이템을 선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종, 아이템 선정하는 데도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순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창업 희망 업종에 대한 정보를 먼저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용 체험자나 종사자 면담, 그런 업종, 내가 하려고 하는 업종에 이미 취업을 하고 있거나 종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자문을 구해보는 거, 면담하면서 이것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하려고 하는 거는 예비 아이템, 후보 아이템에 대해서 구체적인 정보를 상당한 기간, 2년, 3년 이렇게 수집하는 게 필요하고, 네 번째는 후보 아이템에 대해서 정밀 분석, 검토, 이런 과정도 꼭 거쳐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그 사업에 과연 사업 타당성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사업 타당성 분석도 해봐야 됩니다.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하이테크한 그런 기술을 가진 아이템이면 제대로 된 사업 분석, 사업 타당성 분석을 해봐야 되고, 소자본 창업이라든지 점포 창업을 할 때도 이런 어떤 세부적인 기술적 분석이나 이런 건 필요 없지만 최소한 시장성 분석이나 판매 전망에 대한 이런 분석, 소비자의 분석 이런 것들은 반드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순서는 업종 아이템을 가선정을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가능하면 그런 업종을 수행하는 곳에 종업원으로도 좋고 스카우트 예정 멤버들하고 이 사전에 관계 증진도 하고 영업 노하우도 습득하고 또 견습 기회도 확보해보는 그런 경영 수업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구체적으로 이제 창업 준비를 하는 사업 계획서도 작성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점포 설립이라든지 개업 준비도 해보는 이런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창업하려면 철저히 준비해라 라고 하는 여섯 번째, 사업 아이템 선정할 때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조업, 유통업, 서비스업 중에서 나는 어떤 업종에 참여할 거냐, 이런 장단점을 고려해서 아이템을 선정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업 고객, 소상공인 고객, 개인 고객 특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윤폭이 적은 업종이나 아이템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 다음에 대기업 또는 수입 상품과 경쟁이 예상되는 업종, 이런 부분은 정말 뚜렷한 목표나 자신감이 없으면 기피해야 될 그런 아이템 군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이 짧은 업종들, 일시 유행하다가 없어지는 이런 아이템들은 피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일시적인 유행 아이템, 일시적으로 유행하다가 없어지는 그런 아이템도 의외로 많습니다. 또 그 다음에 고객이 찾아오는 사업인지 찾아가는 사업인지, 내가 영업력이 없다라고 하면 찾아가는 사업은 좀 곤란하고 고객이 찾아오는 업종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그 다음에 고객이 반드시 해야 하는 아이템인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런 아이템인가, 이런 부분도 반드시 고객이 해야 된다, 뭐 법적으로든 사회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시장도 넓고 영업 어떤 역을 발휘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점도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창업에서는 반드시 성공해라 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강조 말씀 드릴 부분은 앞으로 이런 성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걸 구체적으로 이제 강의 과목에서 다룰 겁니다. 오늘은 마인드부터, 성공 창업 마인드부터 말씀드리면, 창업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성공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인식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철저한 사전 준비, 그 다음에 반드시 성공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 그 다음에 체계적인 창업 절차 준비, 그 다음에 이제 불굴의 정신력, 그 다음에 결코 결코 포기하지 않는 승부근성도 꼭 필요한 창업자의 마인드에 속합니다. 자, 두 번째는 창업 시 중간중간에 BEP 분석을 철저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BEP는 break-even point, 손익분기 매출액입니다. 이거는 제가 EBS 방송에서 강의할 때 소개를 드렸더니 너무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인식들을 하시더라고요. 구체적으로 BEP 분석에 대해서는 강론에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BEP 분석을 반드시 중간중간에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만 먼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력을 최소화하고 시스템으로 무장하는 이런 부분이 필요할 겁니다. 소수 정예 인력 원칙을 고수하고 시스템 경영 체계를 갖추는 이런 것들도 필요할 겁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항상 자문을 두는 경영 주치를 두고 경영하는 것들도 필요합니다. 자, 이상으로 절대 창업하지 마라. 하려면 철저하게 준비하라. 했으면 반드시 성공하라 라고 하는 그런 제목 가지고 첫 번째 창업 강좌를 진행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조드렸던 부분, 절대 창업하지 말아라.
하려면 철저하게 준비해라. 했으면 반드시 성공하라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 반드시 이해를 하고 창업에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